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기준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는 솔라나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솔라나를 보유 중이시거나 매수 타이밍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주시면 개별 전략을 안내해드립니다. 예, 본 영상은 전체적인 시황 흐름과 최근 이슈, 향후 전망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타점 정보는 따로 요청 주시면 맞춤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솔라나의 현재 시세는 약 이십팔만 원으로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네 시간봉 기준으로 확인해보면 이십칠만 팔천백 원 부근에서 단기 저점을 형성하고 소폭 반등을 시도하고 있으며 당일 고가는 이십팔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최근 며칠간 이십칠만 원 초반에서 이십팔만 원 후반 사이 박스권 흐름이 지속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거래량은 다소 줄어든 모습이지만 하락세가 크게 이어지지 않는 점에서 일정 수준의 매수 지지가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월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솔라나는 삼십이만 원대 이상을 기록하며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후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약세와 함께 조정을 받으며 이십육만 원대까지 하락했죠. 특히 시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의 급락 구간에서는 강한 매도세가 확인되었고 이때 많은 투자자들의 심리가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이후 단기적인 회복 흐름을 보이며 저점에서의 매수세가 유입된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 보면은 현재 솔라나는 이십칠만 오천 원대에서 지지선이 형성된 것으로 보이며 반대로 이십팔만 오천 원에서 이십구만 원 사이에 단기적인 저항이 집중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저항대를 강하게 돌파하지 못할 경우 다시 한번 이십칠만 원 초반까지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예, 하지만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 이어진다면 다음 주요 저항선인 삼십만 원 돌파를 노릴 수 있는 구간으로의 전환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런 기술적 흐름 외에도 솔라나 생태계를 둘러싼 긍정적인 뉴스들이 최근 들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주 진행된 브레이크포인트 이천이십오 행사에서 솔라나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mainnet 속도를 십 배 이상 향상시킬 것이라는 로드맵을 공개하며 시장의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글 클라우드와의 협력 지속, 게임 파트너십 확대, NFT 생태계 지원 강화 등 다양한 활용 사례들이 발표되며 실사용 기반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또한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 사이에서 솔라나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것도 눈여겨볼 만한 요소입니다. 어, 블랙록, 피델리티 등 메이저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 이티에프와 디지털 자산 custody 서비스를 본격화하면서 이더리움 이외의 대안 체인 중 솔라나를 주목하고 있다는 흐름이 시장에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솔라나의 자금 유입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유의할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최근 FTX 파산 이후 정리 절차가 이어지며 에프티엑스가 보유 중이던 솔라나 물량에 대한 매각 가능성이 제기되었고 이는 중기적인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실제로 이 같은 이슈는 솔라나의 반등 흐름에 제동을 걸었던 요인 중 하나이며 향후에도 단기 하락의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투자자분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 또한 어, 기술적 관점에서 현재 구간은 박스권 상단에 가까운 위치입니다. 따라서 신규 진입보다는 박스 하단에서의 눌림 매수 혹은 돌파 확인 이후에 따라잡기 전략이 더 유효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구간에서 무리한 추격 매수는 리스크가 동반될 수 있으며 오히려 구간 내 지지 확인과 추세 전환 시그널을 확인하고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현재 시장 전체가 비트코인 ETF 승인 기대감과 글로벌 유동성 긴축 우려 사이에서 눈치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솔라나도 이러한 흐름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나 기술적 완성도와 생태계 확장 속도 면에서는 강한 펀더멘탈을 유지하고 있는 프로젝트인 만큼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저점 매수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불확실성이 혼재된 구간에서는 모든 타점을 정해놓고 기계적으로 움직이기보다 시장의 분위기와 매물 소화 흐름을 잘 파악한 뒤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솔라나처럼 대형 프로젝트의 경우 대량 매물 출회 여부, 거래소, 이동량, on-chain 데이터 등 다양한 외부 지표를 함께 확인하며 종합적인 시황 판단이 필요합니다. 자, 이어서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매일 아침 종목 하나를 받아서 그날 저녁에 수익으로 바뀌는 아주 강력한 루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내가 아침에 이 종목만 샀어도 내가 팔자마자 올랐네? 추천받은 종목인데 왜 난 수익이 안 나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보고 종목 토론방 돌아다녀도 막상 사려고 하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몰라서 망설이는 분들, 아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한 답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초보라서 걱정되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이거 사세요로 끝나지 않아요. 매매 동기부터 진입 청산 시점까지 초보자도 따라올 수 있게 맞춤 가이드를 제공해줍니다. 투자에 대한 기초가 부족하신 분도 단기 매매 경험이 없는 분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종목 받았는데 저녁엔 수익으로 돌아왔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정보로 해야 합니다. 느낌상 오를 것 같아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정보로 진입해야 손실을 막을 수 있죠. 이 시스템은 시황과 수급 그리고 기술적 분석, 심리 데이터를 압축해서 제공합니다. 그러니 타이밍이 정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느 날 지인이 소개해준 번호 하나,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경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냈어요. 그날 아침이었고 점심 무렵 종목이 도착했습니다. 이 종목 오늘 안에 거래하세요. 딱 이렇게 왔어요. 반신반의하면서 매수했는데 놀랍게도 그날 저녁에 수익이 났습니다. 우연이겠지 싶어서 다음 날도 해봤고 그 다음 날도 해봤는데 삼 일 연속 수익, 정말 말도 안 되는 정확도였고 제가 느낀 건 하나예요. 아, 이건 혼자 하면 안 되는 게임이구나. 이 서비스는 뭐가 다르냐고요? 첫째, 매일 급등 종목을 바로 알려줍니다. 주저할 시간도 없게 딱 그날 매매 가능한 종목, 어, 실시간 시장 흐름 반영해서 보내주는 실전용 추천이에요. 둘째, 완전 무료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데요. 처음엔 저도 유료일 줄 알고 긴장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구독자 혜택 백 퍼센트 무료, 누구나 받으실 수 있어요. 셋째, 매매 타이밍부터 종목 선정까지 전 과정을 지원해줍니다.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까지 아주 친절하게 코칭해줍니다. 진짜 무료라고요? 퀄리티는요? 사실 요즘 무료 종목 리딩 많잖아요. 텔레그램이니 카톡방이니 오픈 채팅방이니. 근데 대부분 수익률 인증도 가짜고 막상 들어가 보면 결국 유료 전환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여긴 진짜 다릅니다. 가입하자마자 바로 안내가 오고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빠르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성과는 어땠냐고요? 제가 이 주 동안 받은 종목 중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열 개 종목 중 여덟 개는 수익, 나머지 두 개는 손절 가이드 선에서 철수. 이 정도면은 확실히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예, 단기 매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예, 종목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웠던 분들한테는 예, 정말 최고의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예, 단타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예, 타이밍은 정보 싸움이고요. 예, 정보는 결국 누가 먼저 정확하게 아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글로벌 시황, 기관 수급 동향, 기술적 분석, 심리 포인트, 공시와 이슈 분석 등 이 모든 걸 반영해서 종목을 하루 단위 전략으로 압축해서 전달해 줍니다. 정리하자면은 아침에 문자 하나로 종목 받고, 점심엔 타이밍 잡고, 저녁엔 수익 확인하는 구조. 너무 단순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번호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은 아주 간단하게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종목 받는 절차와 채널 안내, 그리고 오늘 종목까지 도착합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이건 소수만 제공되는 자료니까 놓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종목 수령, 완전 무료, 타이밍 안내까지 지원, 고급 정보 기반 추천, 초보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구조, 종목 성공률 평균 팔십 퍼센트 이상, 문자 한 통이면 끝! 혹시 지금도 어떤 종목 사야 하지? 이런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혼자 고생하지 말고 정보로 무장하세요. 당신의 오늘이 수익으로 바뀌길 응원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경보 두 글자 문자 보내고 시작하세요.